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 오늘은 2024년 6월 18일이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더워라.
마늘한테는 그늘이 안 좋은데 그늘이 있어서 사람은 좋으네.
그죠, 사람은. 그죠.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야, 이런 거.
네.
이런 거예요?
아이고.
이런 거, 아니, 애기.
네.
요 애기를 깐 거예요.
네.
요 네 개가.
네.
요 네 사쪽이네.
네.
요 애기를 까고 또 그 다음 애기를 또 깠더니 이렇게 <laughs> 먹을 만한 게 나왔어요.
네. 이쁘네요.
광이 좀 나요?
네, 광나네요.
광 나요?
네, 광나요.
끄트머리 살아있어요?
네, 살아있네요. 네.
예.
좋네요.
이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대서마늘 관계에서는 이제 마늘 주대가 우거지니까 풀이 안 났어요.
네. 네.
근데 이 육종 마늘 관계에서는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내가 뭘 안 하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좀 풀이 좀 났어요.
그쵸. 네.
나다 보니까 이렇게 비닐 걷기도 좀 아주 난항입니다.
그러게요.
여기서 이렇게 비닐을 다 풀어고 분리를 해서 걷어야 또 이걸 재활용을 또 시킬 수 있잖아요.
네. 가져가시는. 그쵸, 그쵸.
이게 서대리가 이만큼 이게 난지형 넣고, 난지형도 지금 잘 말랐어요.
이삭죽기. 와, 그건 크다.
이게 이렇게 그죠?
그러게요. 네, 이쁘네요.
예, 잘 말랐어요.
네. 네.
난지형과 육쪽도 좋은 놈 나와요. 아주 육쪽 중따마 나와요.
어우, 좋네.
그죠?
네, 좋은데요?
아주 아주 잘생겼어요.
네.
덧니 하나 없네.
잘생겼네.
예, 그래서 아주 잘생겼어.
아우, 이쁘네요.
육쪽이. 예, 덧니 하나 없어요.
네.
이만큼 주웠어요. 지금 서대리가 지금 모은 게 지금 몇망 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올해는 서대리는 이삭죽기로 한번 파종을 해봐라.
<laughs>
종자비를 별도로 드리지 말고 내가 이삭죽기 아주 전권을 줄게.
네. 허가. 네.
예, 뭐 이게 그만큼 이게 지금 비닐 걷다 보면은 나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 사실 비닐 걷기 전에 이삭죽기를 해서는 안 된다.
당연하죠.
지금 여기서 이게 육종 마늘, 이게 육종 마늘 좋을 때 같으면요 한 두 접 정도 되거든요.
그럼요. 네.
시가로 얼마야? 10만원어치야.
그렇죠.
올해 가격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 올해도 보니까 소매 육종 마늘 큰 거는 소매 3만원도 해야 한다 말해.
네. 아.
아, 그건 이만한 거.
아.
아주 막 한 3지 이상 되는 거. 뭐, 답 나왔지? 그러면은 6cm 이상권이죠.
네네네.
예를 들어서 6.5cm 정도 되는 큰 거.
네네.
얘가 지금 한 6.5급이라고 하면 옛날에 보시면 얘가 3지 이상급이잖아.
네, 네, 네.
그죠? 예, 요거는 6.5급이잖아. 6cm가 6종 마늘도 이만한 애들이 있어요. 왜 이렇게 마늘이 미운가요? 알려드릴게. 요거는 껍질이잖아요. 여기 껍질 이렇게 이 껍질이 까지면서 이렇게 때를 벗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저장을 하면은 이 껍질이 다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요.
예? 먹는 데 지장 없는 게 아니라 먹으려면 저 냉장고 넣어놓고 소분해서 먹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것처럼 이제 깐마늘 공장이나 유통업체에서는 매점매석이 아니라 1년치 원료를 넣어놓고, 예, 하루에 뭐 2돈 까든 3돈 까든 5돈 까든 까는 거예요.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럼요.
까서 거기서 저런 파치나 아니면 껍질이나 뿌리나 심이나 이런 것들을 빼나가고, 작년에 우리 쪽분리 했잖아요.
네.
쪽분리 할 때 그때도 몇 톤이야? 하루에 만약 10톤을 우리가 쪽분리 한다고 쳤을 때 10톤 못해요.
쓰리.
한 8톤 했을 때 하루에 그 껍데기가 한 막 30망씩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30백, 백으로.
100, 30, 100. 예. 예.
그러면 그 무게가 남자 두 명이 못 듭니다.
아휴, 못 들어요. 지게차로 해야 돼.
예.
네.
그러면 한 백당 한 100kg씩은 또 100kg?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소비자는 맨날 비싸요?
네.
소비자가 산지에서 사시라고.
네.
그러면은 유통망 없애야 됩니다 하잖아요.
네.
여러분들 직거래 하시는 유통망들 있을 거예요. 농가 직거래.
네.
가격을 보셔. 도매시장이 싼가 농가 직거래가 싼가 보세요.
그럼요. 네.
유통망이 없어졌을 뿐이지 가격은 맨날 그대로다. 왜 농가에서 그 공정을 했잖아.
그럼요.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지금도 보니까 난지형도 마찬가지고 한지형도 마찬가지고 뭐 가까운 서산 태안에도 있어요. 농가 그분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마늘을 소비자의 기호에 맞게 선별해서 뭐 사이즈 맞춰야 되고 박스 포장하고 거기 상품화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선별해서 포장해서. 네. 그렇죠.
거기다 뭐 뽁뽁이를 막 뭐 넣던 뭐 해든 기사 안 나게 상처 안 나게 그렇게 해서 택배로 갖고 가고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네.
거기에 나중에 단순 변심에 의한 반품도 또 받아야 되고 뭐 그런 분들 보니까 내 가장 오래 가장 많이 받는 분들이 한 접에 10만 원까지 봤어요.
반품. 그럼요. 와.
한 접에 10만 원. 그러면 마늘 한 알에 1,000원이에요. 그럼 너무 많이 받았네. 아니요, 비싸면 안 사면 돼. 시장 경제에서는.
그럼요.
필요 없으시면 그래도 그 마늘이 필요하고 그 집 거가 좋으면 사시면 되고 비판할 필요가 없다고 난 봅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것처럼 유통망이에요. 자, 장터에서 골라 골라 했을 때의 유통망, 자, 마트에서의 유통망, 슈퍼마켓에서의 유통망, 아니 백화점 갔을 때에서의 유통망.
네.
백화점 가면은 친절하죠, 여러분들? 그죠?
그죠?
그것처럼 그 친절하고 상냥하게 그런 응대를 받고 물건을 샀을 때 비싸도 사야죠, 측에.
그럼요.
맞죠? 백화점 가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런 대우 받으려 가는 거죠.
그 대우 받으려고 서비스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요.
그것처럼 이 마늘이 어느 위 포지션에 있느냐가 관건이라고 난 봅니다.
그렇죠.
뭐 그런 것이지. 그래서 나는 뭐 유통망을 뭐 없애야 됩니다. 아니요, 이 유통망은 있어야 된다고 난 봐요.
그렇죠.
그 곳곳에 그 유통망이 존재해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
그럼요.
예, 그걸 꼭 아셔야 되고, 요즘 뭐 속값 관련해 유튜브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내가 뭐 축산농가를 다 대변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요. 치솟는 사료값. 그렇다고 해서 속값은 어차피 뭐 한계가 있고, 뭐 전 세계적으로 먹어보면 우리나라 소가 맛있긴 맛있어요.
네. 음.
보니까 막 풀 먹고 자란 소들은 마블링이 없어서 그런가 풀내나는 느낌도 나고 맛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나마 먹을 만한 게 미국산 소가 조금 LA 갈비 쪽 이런 것들이 조금 먹을 만하고, 뭐 나머지는 한우가 뭐 제일 맛있죠.
음. 음.
뭐 국물도 쫙 잘 나오고 내지는 마블링도 좋고.
그쵸. 그쵸. 그럼요.
예.
네.
근데 산지에서는 키로에 속값이 뭐 7천 몇백 원이다 막 이러잖아요. 우리 소비자가 살 때는 비싸다. 우리 소비자님들이 그러면 이런데 막 우둔 사이 우둔? 뭐 불고기거리만 사시나?
아니죠.
뭐 양지머리 사던가, 그죠?
네. 네.
아니면 특수부위 맛있는 데 사던가, 아니면 등심 사던가, 그 등심에서도 새우살만 빼서 사던가, 맞죠?
네. 네. 그쵸. 그럼 비쌀 수밖에 없죠.
그 소 한 마리예요. 특수부위 요만큼밖에 안 나와.
그럼요.
실제로 내 과거에 우리 아기 때 내가 정육점에 태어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소를 자 농가에서 팔을 때는요, 털, 가죽, 초족, 소대가리, 소내장, 소똥, 소꼬리 다 팔아요.
네. 네. 다 포함해서. 그렇죠.
맞죠?
네.
이게 부속이라고 합니다. 부속.
네.
자, 부속 빼고, 자, 피 빼고, 내장 빼고, 내장에서도 양곱창 속에 있는 똥 빼고, 그죠? 그러면 수율이 나오면 수율.
네. 그죠.
그런 거지 뭐 중간 뭐 뭐가 폭리를 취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아, 당연하죠.
그럼 소장사 떼돈 벌었겠네?
예.
과거에 우리가 내가 잘 아시는 분이 돼지를 납품하는 돈개업이라고 해요. 돈개업.
네.
돼지를 정육점에 납품하시는 분이 있어요. 돼지 한 마리 5만 원 먹어요.
음.
5만 원. 그리고 소 한 마리가 100만 원 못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돼지 한 마리를 저희가 그 당시 도소매를 했잖아요. 도매로 했을 때가 우리도 돼지 한 마리 도매 내면 5만 원.
음.
도매가 소매에서 쓸어서 팔으면은 한 20만 원 정도. 돼지 한 마리 다 쓸어서 팔으려고 해봐요, 여러분들. 삼겹살하고 특수부위만 빼고 나머지 뭐 안 나가는데 재고 끌어 안 나가면서.
그렇죠.
그죠?
네.
뭐 옛날에 그랬던 것 같아요. 소 한 마리도 마찬가지예요.
소 한 마리도 그게 고마진이 아니었어요. 그랬다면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는 견해에서 명가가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네. 네.
빛 좋은 개사이구라니까요. 그래서 내가 뭐 재무제표를 다 까드릴 수는 없지만 그 정육점의 아들이었지만 그거 태안에 정육점이 한 40, 50개 됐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한 40 몇 개, 서산이 50 몇 개가 60 몇 개예요. 거의 다방 숫자하고 비례했건 옛날에요.
음.
그 랭킹 top 3 안에 들어갔었습니다.
음.
그런데도 그렇게 돈을 못 벌었어요.
음.
top 3 안에 들어갔어도. 아, 맞지? top 1, 2, 3?
네.
Top 3. 그래서 그러면은 저희가 그러면 유통망, 산지 소매기시는 분이 있고 소장사가 있어요. 그죠?
네.
그분이 정육점에 세금을 내고 납품을 해요.
납품을. 네.
저희 지금 우리 서산 같은 경우에 미래식품, 옛날 광축산업, 여기에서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요 세금을 내요.
음.
세금을 냅니다.
네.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도축을 해가지고 예, 납품을 하는 거예요.
정육점으로. 그렇죠.
네, 그렇게 했을 때 그 납품가가 있고 그게 소 한 마리 팔아서 뭐 100만 원씩 남고 이랬으면은 그분들 떼돈 벌었게요.
그렇죠.
아, 그렇지 않더란 얘기죠. 그 당시 내가 소 한 마리 팔면 40인가로 내가 알고 있어요.
음.
그 당시에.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유통망에서 고마진이 안 나온다.
음.
그런데 그건 있겠죠. 소장사가, 도축업자가 직접 식당을 해서 뭐 특수부위 1인분에 뭐 한 2만 원씩 한다든가, 뭐 더지 한 4만 원씩 한다든가 뭐 할 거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직접 거기서 정육업을 빼고 여기까지 가면은 조금 더 비쌀 수는 있겠네.
네네. 음.
그러면 이 사람들 마진이 높아지는 거지 소비자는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요.
맞잖아요.
맞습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그 소 잡아서 잡은 거 뭐 생고기로 뚝뚝 떼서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다 구워서 불판에 설거지 해가면서 아줌마들 고용하고 서빙하는 거 알려해가면서 가게 세내가면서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그렇게 하셔도 소비자는 맨날 그 가격일 수밖에 없겠다.
네, 맞습니다.
제 견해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런 농산물도 축산물도 중간 유통업자한테 지금 포커스가 가 있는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다.
그죠.
저희는 그런 돼지 장사도 저희 부모대에서 해봤고 소장사도 뭐 많이는 아니어도 소도 샀었어요.
음.
그럼 떼돈 벌었고 저 엄청 부잣집 아들이었겠네. 그렇지 않더란 얘기입니다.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유통업자들이 엄청나게 지금 물매를 맞고 있어요. 이 고물가 시대에.
네.
천만의 말씀이다. 더 유통업자 가운데 샌드위치로 팔리진 않고 소비 침체에 팔리진 않는데 농촌은 또 싸다고 난리고 정부에서는 조금만 비싸게 올리면 수입해버리고 샌드위치로 가운데서 죽는 것도 유통업자야 지금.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알라면 제대로 알고 원망을 하셔야 되는데 이 뉴스라든가 요즘 연일 막 계속 고물가 고물가 나오잖아요.
네.
아니, 참 개탄스럽지요. 정작 정책이나 정치를 잘못하고 그러그러한 수입 관련이나 뭐 이런 거에다 세금 투입해가지고 TRQ 수입하고 내지는 그런 수입 관련의 그런 거를 하는 관련 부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인허가를 내주는 그런 데에서 뭐 그런 식의 행정을 한 게 문제지.
그렇죠.
여기서 뒤지게 피땀 흘려서 농사짓는 사람이 뭐가 문제고, 어?
그럼요.
그 어렵게 소 먹이고 돼지 먹인 사람이 뭐가 문제고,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거기에 뭐 주식이니까 사 먹은 소비자는 또 뭐가 문제고, 그 유통업자는 이렇게 같이 굴러다니는 걸 주워가지고 저기 만약에 서대리가 이삭죽기 아줌마라고 치자고 예를 들어서 저 아주머니가 저렇게 본인 인건비 들여가지고 주웠어.
그렇죠. 네.
가지고 하루에 저거를 두 개, 세 개 주워가지고 만약에 팔았어.
네.
그러면 누군가 그런 소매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팔아서 수집상이 있어. 그 수집상이 다 모아가지고 운반비 들여서 어딘가로 또 납품하고, 거기서 또 이렇게 까고, 까서도 또 소포장해가지고 이거 뭐 대중소로 나눠서 1번 쪽, 2번 쪽, 3번 쪽에서 이렇게 해서 어딘가로 납품하고, 납품했을 때에 뭐 대기업 같은 데로 납품했다고 하면은 그 반품 다 잡아줘야 되고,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외상 깔릴 테고.
외상도 깔리고, 뭐 외상 조금 깔리겠어요?
그럼요. 많이 깔리더라고요.
몇 천씩 몇 억씩도 깔려요, 대기업은.
예. 몇 억 깔리더라고요.
그 대기업은 손잡기 어려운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 그런 리스크 비용까지 감안했을 때 결코 농산물 값이 비싸지 않다.
그럼요.
실제로 우리 국민 한 사람이 먹는 마늘이 정확한 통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2kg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인당 소비가. 1인당 소비가 2kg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마늘값이면은 담배 한 갑입니다.
담배 한 갑도 안 되네.
1년 내내 먹는 게. 요거 매일매일 한두 갑씩 피시죠? 테이크아웃 커피 하나면 우리 1년 먹을 마늘을 살 수가 있어요.
와.
맞아요?
그러네요.
그 뭐가 비싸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짠순이들 있잖아요. 옛날에 최진실이가 옛날, 고 최진실님 죄송합니다.
네.
최진실이 나쁜 건 아니야.
네.
근데 최진실이 그 광고에 나와서 아껴야 잘 살죠 그랬단 말이에요.
네.
우리 정치경제 선생님이 그랬습니다. 중학교 때. 아끼면 거지 된다고. 누군가는 써야 된다. 그게 분수효과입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네.
국가에서 세금을 걷어서 세금을 곳곳에 필요한 곳에 뿌려준다. 이게 낙수효과입니다.
네.
또 기업에서 뭔가를 딱 만들어서 일거리도 주고 막 뭘 한다. 이게 낙수효과예요.
네네, 맞습니다.
분수효과와 낙수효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요.
근데 지금 소비 침체는 분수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먹이사슬 관계 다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자, 낙수효과도 지금 뭐 어느 곳에 몰렸나 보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분수효과와 낙수효과가 지금 단절돼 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에 소비 침체와 사회적 위기와 파산, 연체, 뭐 나라 망한다 막 이 위기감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더 안 풀겠죠.
위기감이 왔으니까 더 안 풀죠.
네.
금만 사지 사람들이.
그렇죠.
맞아 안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도 문제야. 당장 문제 아니면 굳이 어차피 가릴 거 가려가면서 하는 거라면 굳이 그렇게 위기감 줄 필요가 있냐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요.
어? 우리 농산물이 이렇게 안전하다. 수입 농산물과 비교 데이터 같은 거.
그런 거나 하지.
그리고 그쪽 산지에 뭐 어떤 나라다.
<laughs>
거기에 비위생적인 거. 이런 것 좀 매스컴에 자꾸 내보내.
그러죠.
그 소비 촉진을 시키란 말이야.
그럼요.
할 수 있잖아.
그럼요.
맞아 안 맞아요?
맞습니다.
맨 먹거리 엑스파일 같은 거 찍어갖고 그냥 잘 되던 카스테라 이런 막 업체나 다 죽여놓고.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거잖아. 그것처럼 그런 식으로 수입 농산물과의 우리 국산 농산물과의 안전성, 맞죠?
그런 걸 누가 다뤄야죠.
이런 거를 엑스파일처럼 들이대란 말이야.
그죠.
내 생각은 그래요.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농산물이 가성비가 제일 좋다.
그럼요.
그죠?
맛도 좋고.
그 우리 농산물을 안 먹었을 때의 연쇄적으로 생기는 사회의 문제, 이런 거 탐구해가지고 내보내고, 맞죠?
파산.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옛날에 우리 여러분들, 내가 강호동을 나쁜 거 아니에요? 강호동이 뭘 만들었어요? 대한민국에 캠핑을 만들었습니다.
캠핑? 네.
1박 2일 했잖아.
네.
강호동이 캠핑을 1박 2일 한 다음부터 대한민국 전체 캠핑 열풍이 생겼어요, 지금.
그럼요. 그런 것처럼, 예.
맞죠? 그것처럼 농산물 관련이나 축산물 관련 뭐 이런 거로, 맞죠?
다른 거 다, 예.
만들 수 있어요, 언론이.
그럼요.
위기감을 줄 게 아니라 희망도 줄 수 있고, 옛날에 박정희 정권 때 새마을운동 할 때 그냥 새벽종이 울렸내면서 막 그냥 동네 마을길 재정비하고 막 부역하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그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고 난 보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자꾸 위기의식을 주니 도망갈 궁리나 하고 잠그죠.
그럼요. 당연하죠.
잠그니 더 악순환이지.
그렇죠.
왜 그러는 건데?
네.
왜 그러는 건데? 우리나라 잘 되게 하려는 정치요. 여기 우리나라 잠궈가지고 또 분열시키고 국민끼리 유통업자 나빠요, 누구 나빠요, 누구 나빠요 가면서 싸우게 만들고, 이게 정치요?
그러니까요.
학교 선생님도 그렇게 정치는 안 하겠네?
그래.
친구하고 싸우면 야 사이좋게 지내야지, 맞죠?
네, 맞습니다.
친구하고 싸우는 거 아니야?
그처럼 국민들끼리 분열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잖아. 야, 너희들 수입농산물 싸지요? 네, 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수입농산물은 이러이러한 통관 절차에 의한 또 아니면 이러이러한 산지에서의 이러한 또 내지는 걔네들 마늘은 뭐 2년 뭐 몇 년이 가도 썩지가 않아.
네.
그랬을 때 실제로 거기에 무슨 성분이 있는지 걔들이 황칼슘 줘가지고 뭐 안 썩었어요?
그럼요.
예? 그것처럼 왜 안 썩는지 파헤쳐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
그럼요.
그죠?
맞습니다.
나 먹어볼게 하나. 응? 내 거는 유황육족이라 알리신이 겁나게 많아요.
아우.
맛있다고 안 할게. 아주 매워요.
아우.
응? 내가 과거에 정육점도 할 때 아주머니들이 헛소리를 해요.
네.
아주머니 고기 정형을 하면서 발골이죠. 고기 떼서 먹어 입에다가. 그런 퍼포먼스를 했고, 아이고 매워.
네. 그걸 왜 먹어? 조그만 거 먹지.
이 정도 이상은 해줘야지. 명가가 떠들어서 세상에 0.00001%라도 기여한다면은,
아우. 그죠. 한 통도 드시죠. 그죠.
야, 사람 되려면은 쑥하고 마늘만 100일씩 먹여야 돼.
네.
이거 한쪽 먹고선 뭐 매워. 그런 거고, 배추 장사할 때 이제 와가지고 이거 농약 많이 준 거 아니냐. 내가 어떻게 알아. 강원도 권행지 배추인데 거기 농민이 했나 보죠.
그죠. 그죠.
이거 농약 먹었으면 난 팔 수가 없다고 하면서 배추를 뜯어 먹어버려요.
네.
실제로 그랬어요.
에휴.
그래서 아이고 속쓰려. 우리 외국인 친구들도 라면 먹을 때도 이 마늘을 넣어 먹고 내가 또 이렇게 한 번씩 먹여요.
많이 넘어가요, 쟤들. 네.
일 똑바로 안 하면은 원기 회복 차원에서 일로 마늘 하나씩 먹여요.
<laughs> 그쵸. <laughs> 그쵸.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런 겁니다. 이런 김영란법이니 뭐니 해서 우리나라 명절에 선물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예요?
과일, 고기.
과일이나 또 고기나, 그죠?
네.
뭐 굴비나, 맞죠?
네, 그럼. 그쵸. 그런 거 하죠, 그런 거 하죠.
이런 농산물들, 꽃감 뭐 등등 해서 농산물들 선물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쵸.
자, 김영란법 같은 거 만들어서 선물에 쿼터를 정해버리면 어떡하나?
에휴, 그러니까.
맞죠? 그것처럼 불필요한 법이 너무 많다.
맞습니다. 얼른 드세요. 이거 저 서울에서 온 거네요?
우리 서울 제2상회 대표님이 보내주신 거야.
<laughs> 네. 매실.
감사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그것처럼 그런 거 폐지할 거 빨리빨리 폐지하고 경기 부양책을 해라.
네. 그럼요.
빨리빨리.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대로 인플레이션 시대 만들어서 나라 망하게 할 거예요?
그렇죠. 에휴.
아니면 마늘 플레이션도 해주던가.
그럼요.
내비나 둬요 좀. 만만한 게 무슨 맨날 마늘밭 무슨 농산물이야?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니면은 세금 발라서 뭐 할 거갈랑 삼국에 덤핑으로 수출을 해요. 차라리. 이 너미 거 세금 투입해갖고, 어? 너미 거 세금 투입해가지고 맞잖아.
수입하지 말고.
마늘이 어디서 와?
저기요.
Made in China에서 오잖아요. 세금 투입해서 그놈을 싸게 갖고 올 세금, 우리나라 세금 발라서 중국 거 영업해 줄 거걸랑 그러지 말고 우리 농산물에다가 세금 발라갖고 못 사는 나라에다가 좀 수출을 해주셔.
그러니까요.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요.
같은 세금으로도 얼마든지 수급 조절을 할 수 있다.
그럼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중국 거는 세금 안 발랐으니까 비싸게 넘어오지 않아요. 그럼 팔리겠어, 안 팔리겠어요?
안 팔리죠.
안 팔리죠?
네.
근데 국산 농산물은 세금 발라서 어딘가로 보냈어.
잘 팔리죠.
작어. 물동량이 적어.
네.
잘 팔리고 가격이 안정되겠지.
그럼요.
통동에 머리통을 좀 써요. 머리통을. 응? 사람은 머리고 생선은 대가리통인데 생선 대가리라고 하잖아요.
네. 네.
생선이요?
그러니까.
사람이면 머리를 쓰세요.
그럼요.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갑자기 육종마늘 먹고 머리가 좋아져가지고, 예, 지능이 향상도 있나봐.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왜 햇빛, 네.
지능이 향상. 예, 그래서 육종마늘 먹고 갑자기 텐션이 올라갔는데, 그런 식으로 우리 정책 당국에서 정책 똑바로 하시고, 여기 산지에서는 마늘 수확했다고, 왜?
네. 네.
수확을 했는데 풍성해야 되거든?
그죠?
수확했는데 아주 이렇게 사막 같아. 황폐해.
그렇습니다.
아주 내 마음과 마늘밭 같으네.
<laughs> 똑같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냥 황폐하고 뭐가 없어. 쓸쓸해.
남은 건 뭐.
이게 우리 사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풀만 잔뜩 나 있고 엉켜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 농부는 마늘밭 정상화를 위해서 엉킬 걸 풀어주고 다시 사회에다가 활력을, 이 마늘밭이 사회라고 했을 때 활기를 부여 넣어줘야지.
엉킨 걸 풀어서. 네. 불어 넣어주는. 네, 맞습니다.
유기물도 넣어주고, 예, 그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올해는 틀렸고 내년 농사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